모세는 이제 그 부르심이, 그 평생의 사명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종살이 하던 땅에서 이끌어내서 광야 40년 동안의 광야길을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하면서 그 길을 인도하는 자가 되고, 또 그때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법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치도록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치고 또 기록하여 남겨주고, 그리고 그 땅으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그 땅을 멀리서 바라만 보고 모압 땅에서 죽었다. 여러분, 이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한 시대를 이끌어가고 한 나라와 민족을 이끌어가는 그런 위대한 지도자를 하나님이 세우셨을 때에 그 사람 마음에 간절한 소망이 뭐였냐면은, 자기가 이런 일들을 다 하고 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나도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런 소망이 있어요. 예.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을 충성으로 다 감당하고, 그리고 정말 내가 원하는 바 저 약속의 땅 저곳을 나도 함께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의 소원이 있지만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을 하지 않으시다. 허락을 하지 않으세요. 그 일은 너는 이제 이곳에서 마무리하고 여기까지고, 그 일은 이 백성을 이끌어 저 땅으로 들어가는 이 일은 너의 수종자, 너를 지금까지 여기까지 섬겨온 네 종과 같았던 여호수아, 내가 그를 세워서 그로 말미암아 이 백성을 이끌고 들어가게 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이렇게 딱 정하세요. 여러분 한 사람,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평생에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우리의 삶을 다 들여서 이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르심과 비전이 있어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충성으로 잘 감당하다 보면 그런 것들의 끝에 정말 우리 마음 가운데 막 또 깊은 사모함이 생기는 것들이 있어요. 그와 같은 것들을 우리 주님께 막 간구하고 소원을 말씀드릴 수는 있지만은 사람의 어떤 그런 그 지경과 이런 것들을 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사람의 연대를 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내가 감당할 부분을 잘 감당하고 내 다음에 주님이 불러오시는 사람에게 그 사람을 향한 그 부르심이 이어져 가도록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어느 때나 가장 아름다운 그런 모습입니다.
다 가지고 싶어도 또 그럴 수는 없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그래서 바로 이제 우리가 여호수아를 통해서 보는 것은 나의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죠. 죽었으니 너는 이제 일어나서 이 백성을 이끌고 네가 이끌고 들어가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참 어떻게 보면 그 평생을 의지해온 위대한 스승 지도자인 모세가 죽었다는 것이 여호수아한테는 큰 실망일 수 있습니다. 실망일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에서부터 딱 시작을 하세요. 내 종 모세가 죽었다. 더 이상 아무 말도 없고 아무 힘도 쓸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 있는, 너에게도 마찬가지다. 그럼 이제 너는 이제 내가 주는 사명을 받아서 이걸 이제 이루어가게 될 텐데, 네가 의지할 그 존재가 누구냐면 이제 모세가 아니라 바로 나다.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그렇게 딱 말씀하시는 게 참 멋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2절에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라고 하시죠. 여러분, 이 말씀이고 하나가 딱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 딱 있으면 이 사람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엎드러지지 않고 망하지 않을 사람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않는다. 여러분, 이걸 누가 인용을 했냐면 사도 바울이 인용을 했어요. 사도 바울이 인용을. 이런 약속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런 약속을 해주는 존재가 있어요. 이런 약속을 해주는 존재는 하나님이시요, 이런 약속을 받는 존재는 피조물인 저와 여러분. 이거 동일하게 이제 반복이 되는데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시고 이제 이 땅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딱 이르니까 이제 제자들을 불러놓고 마치 이제 모세는 여기까지다 하고 잠들어 버린 것처럼 예수님도 이제 여기까지고 나는 이제 아버지께로 간다. 이제 나머지 이 땅에서의 일들은 너희들한테 달렸다. <laughs> 예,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주신 땅, 이전에는 이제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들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이런 일들을 출애굽의 일을 감당하게 하셨다면, 예수님은 오셔서 이 약속의 땅으로부터 온 열방으로 하나님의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전파하는 제자들을 오히려 이제 보내신다 말이에요. 이 일을 위해서 오셨어요. 어떻게 보면 모세가 한 일의 역이죠. 모세는 이끌어 드린 일이요. 예수님은 땅에서 이제 하나님의 천국 복음을 전 세계 열방으로 전파하는 이런 일들을 제자들에게 맡기신다. 그래서 모세가 아니라 여호수아로 말미암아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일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이제 하늘 아버지께로 올라가시고 제자들로 말미암아서 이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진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이런 그러면서 하시는 약속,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오셔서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가 너와 함께 있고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신 것과 동일하게 이 제자들에게 약속을 해 주신 것입니다.